네, 안녕하세요. 지리도사 장용극입니다. 예, 오늘 파주시 잠깐 다녀왔다가 가는 길에 또 이렇게 길이 밀리기에 또 음악과 함께 해볼까 해서 영상을 돌려봅니다. 네, 지금 현재 고양시 원당 부근이죠. 예, 덕양구 원신동이라고 이렇게 주소는 나와 있는데, 여기서 좀만 더 가면은 원당 나옵니다. 이제 저 앞에서 좌회전을 해서 이렇게 화정까지 갈 예정인데요. 네, 이번 노래는 예, 아저씨들 고생 많이 하죠. 예, 돈 버시느라고 아저씨들 고생 많이 하시는데, 그 아저씨들을 위해서, 예, 거기엔 저까지 포함이 되어 있죠. 아저씨들을 위해서 금잔디 씨의 아저씨 함께 들어볼게요. 자, 음악 갑니다.
아저씨 넘버원 힘을 내세요. 세상사 모든 건 돌고 도니까 다시 예전처럼 일리만 보 쨍하고 해가 뜰 거야. 소주 한 잔 하셨네요. 미소 뒤에 숨긴 눈물, 순정파의 뜨거운 가슴을 누가 아프게 했나. 산다는 게 다 뭐라고, 인생살이 뭐라고, 잡초들처럼 살아가지 마. 뭐가 어때서. 아저씨 넘버원 힘을 내세요. 세상사 모든 건 돌고 도니까 다시 예전처럼 일리만 보 쨍하고 해가 뜰 거야. 말 안 해도 다 알아요. 속으로만 운다는 걸. 순정파의 뜨거운 가슴을 누가 아프게 했나. 산다는 게 다 뭐라고, 인생살이 뭐라고, 잡초들처럼 살아가지 마. 뭐가 어때서. 아저씨 넘버원 힘을 내세요. 세상사 모든 건 돌고 도니까 다시 예전처럼 닐리리만 보 쨍하고 해가 뜰 거야. 고개를 들어봐요. 가슴을 활짝 펴요. 아저씨 넘버원 힘을 내세요. 세상사 모든 건 돌고 도니까 다시 예전처럼 닐리리만 보 쨍하고 해가 뜰 거야. 쨍하고 해가 뜰 거야. 아저씨 넘버원.
네, 금잔디 씨의 아저씨 넘버원. 이 잘 들어보면 아주 가슴 찡한 노래죠. 아주 가슴 찡한 노래 즐겁게 잘 들었습니다. 아까 저기서 제가 우회전을 할 때, 그 차가 2차선에 나누고 1차선에만 오길래 1차선으로 이렇게 우회전을 했는데, 1차선에서 오던 차가 저를 보고 놀랬나 봐요. 예, 그래가지고 약간의 길막을 했는데, 제가 이제 미안하다고 비상 깜빡이를 켜줬죠. 예, 그랬더니 그냥 잘 가고 있습니다. 예, 어쨌든 금잔디 씨의 아저씨 넘버원. 네, 함께 들어봤죠. 예. 자, 오늘 영상은 이곳에서 마치고 또 좋은 영상 많이 많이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